골반을 먼저 보내는 법은 거꾸로 팔을 오른쪽 힙에 경직시켜 놓으면 됩니다. 이렇게 굉장히 이렇게 당겨서 고무줄에 걸려 있는 것처럼 이렇게 오른쪽으로 당겨 놓으면 돼요. 그래서 백스윙에 가서 지금 일어서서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자, 백스윙이 이렇게 갔잖아요. 백스윙이 이렇게 가서 얘하고 오른쪽 엉덩이하고 걸려 있는 거예요. 그러면 힙을 회전하는데 이 9번 이쪽 부분, 왼팔의 앞쪽 부분, 이 부분을 오른쪽 엉덩이에다 그냥 보내놓고 여기다 두고 4번을 이렇게 회전을 시키면 이렇게밖에 안 돼요, 모양이. 그런데 팔이 오른쪽 엉덩이 밖으로 이렇게, 오른쪽 엉덩이 앞은 여긴데 오른쪽 엉덩이 앞보다 왼쪽으로 팔이 나오는 순간 이렇게 끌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팔이 먼저 스타트되고 엎어치고 뭐 배치기, 캐스팅, 밀어치기, 슬라이스, 푸시 다 이런 식으로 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왼팔을 항상 오른쪽 엉덩이랑 같이 돈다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끌고 오세요. 왼팔이 이렇게 오른 사이드 쪽에 붙어 있으면 로테이션도 쉬워지고요. 그냥 쭉 올라가시면 피니시 맞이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팔을 먼저 풀어서 쳐보겠습니다. top에서. 제 스윙상에서 팔을 일반적으로는 다들 이렇게 하시죠. 여기서 백스윙이 이렇게 갔다가 다운스윙을 팔을 먼저 풀어치면 이렇게 되는 거죠. 팔을 먼저 풀어치면 천천히 보여드리면 여기서 top에 갔다가 여기서 팔이 이렇게 먼저 내려오고 힙이 늦게 따라가면서 팔이 왼쪽으로 좀 빠져나가고 여기서 이렇게 그냥 밀게 돼서 여기서 로테이션이 일어나갖고 접는 상황이 되죠. 늦어집니다. 항상 밀리고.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왼팔을 오른쪽 힙 이쪽에다가 그냥 박아놓고 이렇게 뒤따라오면서 치자는 거죠. 뒤따라오면서. 그래야 로테이션이 정확하게 되고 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